설레서 사실 잠을 별로 못 잤습니다. 어? 아, 눈이 떠지더라고. 롤이 하고 싶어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아, 뭐 일단은 바로 스타트 하겠습니다. 급하기 때문에. 네? 여러분, 저 놀라운 사실, 오늘도 단 세 걸음이 남았다는 걸 아시나요? 어? 그렇게 됐습니다. 그마 달리기 단 세 걸음 남았습니다. 현재 214점, 컷 263점. 오늘은 진짜 정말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뭔가 자신감이 있어요. 오늘은 뭔가 해낼 수 있을 것 같은. 아, 좀 어색한데? 어? 뭐 아직 뭐 그런 것도 아니고 근들갑 들면 안 되지만, 내가 다시 어? 몇 년 만에 아, 오르지 못할 나무는 쳐다도 보지 마라. 초핫수달. 씨발, 닉네임부터 그냥 악질이야 이런 애들은. 너 활동 정지 내가 시킬 수 있는 거 알지 임마. 물론 함부로 하진 않겠습니다. 제 집이 아니니까 이제 함부로 이제 권력 남용 이런 건 안 할 텐데 하나만 두세요. <laughs> 개새끼들아! 으아! 씨발, 이걸 어떻게 지는 거야 이 병신들아! 어? 씨발, 변신을 5레벨 했는데 어떻게 져 이거를. 아 진짜. 아, 아니 진짜 이거를 어떻게 졌지? 어? 킬을 그렇게 먹고 변신까지 하고 시작했는데? 아니 그리고 볼라베어야. 뭔가 이제 좀, 아, 나는 이제 망했으니까 좀 쎄하다 싶으면 이 뭔가 내가 탱템이라도 둘러야겠다. 어? 상대 조합 보니까 이 내가 밥값 해야겠다. 바로 그냥 벨트 매야 되는데 씨발 그냥 계속 죽으면 어떻게 이겨. 미쳐버리겠네. 어? 진짜 수달이 왜 이렇게 화났어? 안 화나게 생겼어? 어? 수능 치러 갔는데 씨발 친구가 나한테 설사약 탔는데 어떻게 임마? 어? 자, 일단은 스몰더 밴해 그냥. 어차피 선픽 못하니까 보내주자. 마인드세트 괜찮아. 두 판 이기면 돼. 다시 따면 돼. 아, 뭐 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 이즈리얼 가자.
이기면 그마 지면 다일 도전함.
아니 뭔 다이아 1이에요. 이제 포기하세요. 다이아 1은 너무 먼 거 알잖아. 아니 시푸시를 잡을 수가 없네. 어? 아,
가엔나 키리비. 집중하시.
어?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 병신짓 해가지고 못 잡을 뻔했네. 위험한 자리였다. 아니 이게 Q불 써야 되는데 내가 모르고 플래시를 안 눌려서 딱 카르바가 무빙 추는 순간 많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근데 오히려 좋아.
집중하세요.
아, 까비.
사 엘레사 티리비.
이제 곧 돌지 않나? 어?
흔들리지 말아요.
됐다. 어?
집중하세요. 라스리안 온디.
아, 이게 안다. 잡을 수 있겠는데 근데 노플이라? 으아! 으아! 진짜! 아, 왜 이제 왔어 얘들아. 전판에 왔으면. 킹치만 지금 와준 것만으로도 고마워. 어? 가라지 가라지 가라지. 제발 변수 없이 찍어 눌렸으면 좋겠네 그냥.
평화가 함께하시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금화에서 한 걸음 멀어져 버린 고수달을 다시 가깝게 만들어줄 바로 그 1tier 챔피언 햄트리.
뜨아! 우리 팀 믿고 있었다고.
잊지 마라 고수달 전판도 초반엔 좋았다.
닥쳐 이씨. 여기랑 거기랑 점수가 다른데 씨. 어딜 씨. 이 행님들이랑 거기랑 비벼 씨. 기분 좋네요 팀원분들로. 저도요. 하하하하. 지지라면 지질게요. 어?
사 엘레사 티리비.
노플이요 노플이요. 위! 아, 씨, 저게 안 맞아. 오, 잡았구나, 젠장.
흔들리지 말아요.
아, 이건 안 죽겠는데 느낌이. 제발. Adiós. 아, 씨, 안 죽을 것 같긴 했는데. 미안합니다. 근데 사실상 try 할만했잖아요. 어? 그냥 씨발 내 면전에 대고 쌍욕해도 난 사과할 거야. 어? 지금 이 순간. 항상 빰이라도 맞을 거야. 어?
우리도 해도 돼? 너네가 챌린저야? 뭐야, 18대 1이야 스코어가? 분위기 훈훈하고 실력 좋고 브라보! 우리 팀 호흡도 좋고 어? 끝나고 친추 걸자고요? 진짜 예전에 만났을 때 제가 우리 팀 남탓 존나 했었는데
왜 항상 이런 판은 꺼야 할 때 오지 않는 걸까?
그때 미드가 율청고님이었는데 제가 사과했음.
흔들리지 말아요.
비밀 스토리.
평화가 함께하시.
죄송합니다. 그땐 그랬습니다. 혈기 왕성하던 시절이었는데 근데 뭐 욕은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냥 뭐 남탓만 계속했는데 그런 적이 있었어요. 고수달 형, 난 친추 가능이야. 아이씨, 알았어요, 알았어요. 예? 예, 그럼요, 그럼요. 어? 은인들인데. 아니, 제가 할 말이죠, 제가. 예? 제가 할 말이에요. 예?
수달 아저씨 30대가 된 지금은 혈기 다 죽었나요?
뭐 있을 것 같은데?
혹시 제대로 서지를 못한다거나.
아이씨, 내가 네이버 수위가 어디인 것까지 몰라가지고 임마 드립을 못 치겠다. 어? 여기야? 잘 가고. 어? 너무 깔끔하고. 자, 혹시나 플래시 쓸까봐 딱 거의 도착할 지점쯤에 미리 궁 써놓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따봉 들어드릴게요. 오리아나님, 당신한테도 고맙고 진한테도 고맙고 카르마한테도 고맙고 우리 팀한테도 고마워요. 열심히 살게요. 에? 젠장 젠장 젠장. 으아! 다시 왔다. 한잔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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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페이지 없을 때 빈집털이는 좀 취한 것 같소, 수달씨. 없을 때 해야지. 아, 친추는? 인연이라면 또 만나겠죠? 잠깐만, 나 몇 점이야? 261? 아씨, 아, 268점이네. 아, 뭔가 안 돌려도 될 것 같긴 한데 한 번 이기면 진짜 확정이거든? 아, 어떻게 해야 되지? 가자! 써라! 너 이런 하남자 아니잖아. 너 뭐? 질 거라 생각해? 너 지금 바짝 썼어. 어? 반드시 가야지. 가자. 수락을 눌리는 순간 팀원을 믿어라. 제발. 일단 스몰더 밴해.
겜을 좀 못해서 그렇지 주치.
그냥 스몰더 밴해. 확실하게 가자고. 이즈리얼 나왔는데 뭐 하지? 아, 내가 잘할 수 있는 거 그냥 여기까지가 우리 수준인가 보다. 그만 놓아주자. 뭔 개소리야. 나갈래. 한 걸음 남았는데 뭔 여기까지가 우리 수준이야 임마. 너 반보자야? 어? 쉽지 않네.
흔들리지 말아요.
고수달 언제나 레벨은 압도적이네. EQ에서도 네 자리 레벨은 유일해.
아, 사고 났다. 안돼 젠장. 제발 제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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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흔들갑 대지마. 이긴 거 아니야. 자, 천천히 이성적으로 너만의 플레이를 해. 125원 난리나요? 좋아요. 가고 있는데 일단 바로 가고 있거든. 하나지 않나? 잠깐만. 제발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오리아나 저걸 못 잡나? 설마? 아, 못 잡았구나. 아, 제발. 아우, 씨발, 저게 안 죽어. 진짜 미치겠네. 아, 잡긴 했는데 육류충 나갔네. 오리아나 잡고 입니다. 아, 리신 한 번만 잡자. 아, 누가 가서 랜선 좀 뽑아줘. 어? 그거지, 그거지. 앞비전은 너무 저거였죠. 어우, 좋다, 좋아, 좋아다, 좋아, 좋아.
제압되었습니다.
들어가고 봐도 좋고. 지렸고 배드. 아, 근데 이거 다이브는 조금 어려운 자리였던 것 같은데 이걸 하네. 너무 좋고. 사고 났다. 아, 용때만 되면 우리 흐웨이 성님이 왜 대체.
아니, 야, 우디르가 너무 단단해서 죽질 않는데? 아, 미치겠네. 제발 제발 히트 쳐줘. 히트 쳐줘.
흔들리지 말아요.
근데 나도 왔거든. 아니야. 으아! 진짜! 고수달 가는 거냐고! 아니야, 이건 믿음 있는 거보다 이게 맞았어. 잡으면? 제발요! 궁! 으아! 고수달! 한 끼 줍쇼, 제발!
고수달님, 수달촌 시민들은 고수달님의 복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고맙다, 우리 하나야! 고맙다! 이즈 노플? 카르마 노플일 거거든, 아마? 모르겠네, 사실. 음파 맞추고 좋았고! 궁! 진짜! 야, 세 명이서 따라가. 으아! 와, 씨발, 이게 죽어? 아, 나 살았으면 바론인데. 아. 와, 데미지가 이게 나온다고. 아, 풀 빠지면 안 되는 자리였는데. 아니면 차라리 빨리 쓰고 죽었으면 바론까지 이었을라나? 리신 나 철라하겠다 이제. 아, 아트 궁 빠진 거 좀 아쉬운데?
아, 공 빠졌네. 미안하다. 되는 줄? 어어어. 건드려보네. 야, 어딨어? 아, 씨발, 시야가 없네. 아, 이제 저기 안 죽네.
그만 올라가 수달씨. 다이아가 포근했잖아.
막템을. 아, 숨 막힌다. 씨발! 가! 아!
섹스.
도착 완료. 개빡셌다. 이즈리얼, 너 잘했어.
내가 알던 그 고수급쟁 같던 고수달이 정말 맞는 거냐?
어? 이 고스다리가 없던 시대의 범부여.
나 섹스다.
몇 년 만이야. 아, 그마컷 올라가면 뭐해? 나도 올라가면 되는데. 오히려 좋아. 높은 산 도전하면 그만이야. 한잔해. 다이아에만 계속 처박혀 있다가.
한잔해.
와, 몇 년 만이야. 강찬밥! 나 고살이야. 당신 애쉬 서폿으로 나한테 진 거 괜찮아. 그랜드마스터 원딜한테 졌으니까. 당신도 올라와. 어? 먼저 가 있을게.
4분. 어우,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는 것 같지? 아, 내가 이걸 가네. 근데 솔직히 씨발 이번 시즌에도 무너지나 싶었어요. 저번에도 이제 진짜 한 판 남기고 미끄러져가지고 쭉 떨어졌는데 시즌 초 빈집이라고 하면 안 되겠죠. 하하. 예, 뭐 알 바 없습니다. 뭐 빈집이든 꽉 찬 집이든 잔치집이든 어차피 지키는 거 똑같아. 그리고 뭐 프로나 챌린저 만나는 거 똑같고. 아하하. 이제 뭐 주차든 이런 건 별 상관없어. 그냥 뭐 하면 돼. 알았으니까. 뭐 그리고 뭐 떨어지면 떨어지는 거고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갈 수 있으면 그것도 낭만 아니겠습니까? 챌린저 저 컷이나 한번 볼까? 일단 511점? 다이아보다 챌린저가 더 가까운데? 어? 저질러? 가보자. 방해하지마! 인정하라고! 컷이 올라가길래 나도 점수 올려왔잖아. 인정해. 씨. 올라가면 어쩔 거야. 나도 올려버리면 그만인데. 잠깐만, 좀 더 기다려야 되나 혹시? 아니, 조금 더 기다려야 되나 봅니다. 예. 아니, 왜냐면 다른 분들도 안 바뀌었어요. 어? 다들 안 바뀌었어요. 오해하지 마세요.
저기 옆 동네.
예.
수달씨, 그래서 대상혁보다 점수가 높은 거야?
약간 <laughs> 아, 예. 아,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예. 예. 드립은 참겠습니다. 이거는 좀 그렇기 때문에. 아, 좋아! 제발! 어? 아, 왜 이래? 아마추어 같이. 수달씨 늦으면 1시까지 걸린다고? 장난치지 마.
수달아, 오늘 밤은 그냥 맞닥이로 잠들자. 어쩔 수 없잖아.
안 돼. 어제도 맞닥이었고 그저께도 맞닥이었고 그 전날도 맞닥이었고 몇 년을 맞닥이었어. 아, 진짜! Oh shit! 믿고 있었다고! 아, 나 이거 확인을 누르기가 싫네 그냥. <laughs> 고수달 970등, G1 282, 강찬밥 G1 224. <clears throat> 잠깐만, 열심히 해! 팰월드 하다가 보니까 되더라. 뭐 힐링 좀 하고. 프로제이 안 냅니다. 프로제이 안 받아요. 여기 소중한 시청자들이 있어요. 미안합니다. 뭐 이제 뭐 다른 게임을 손 대보겠죠. 뭐 팰월드를 마무리하거나 아니면 뭐 뽀뽀 모시기를 손 대보거나. 이거 하려고 이제 막 개같이 달려왔잖아. 어?